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자리에 앉으십시오. 네, 오늘은 오래간만에 뵙는 얼굴들이 많이 나오셔서 아주 이럴 때는 살짝 up이 됩니다. 오늘 설교가 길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한 주간 평안하셨는지요? 오늘 우리의 예배 후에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 모두의 평안, 행복, 감사가 충만한 시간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을 바다에 비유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보통 세상은 너른 바다와 같다 얘기합니다. 그리고 우리 사람들은 바다를 떠다니는 항해하는 사람과 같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다는 꿈과 희망의 거대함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그런가 하면 인생의 바다에서 일어나는 그런 그 모진, 풍파, 세파 이런 것들은 또 우리에게 어떤 위험 또는 고난의 상징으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사실 사납고 거센 바다의 풍랑은 겁이나 두려움의 대상입니다. 오늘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바다처럼 넓은 갈릴리 호수를 건너가다가 풍랑을 만난 이야기가 나옵니다. 갈릴리 호수는 마른 호수이지만 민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호수이지만 실제로 가보면 정말 바다 같습니다. 저쪽 끝이 보이지 않는 그런 아주 큰 그런 바다와 같은 곳입니다. 저쪽 바다로 건너가다가 풍랑을 만났고 배는 흔들렸고 물결이 배 안으로 들어와서 가라앉을 지경이 되었습니다. 이때에 예수께서는 뱃고물을 베개 삼아서 배 뒤쪽에서 쿨쿨 잠을 주무시고 계셨고 배 제자들이 막 흔들어 깨우면서 선생님, 지금 이게 다 죽게 되었는데 잠만 주무십니까? 하고 예수님을 막 깨우는 그런 내용이죠. 예수께서 일어나셔서 바람아 잠잠하고 바다야 고요해져라 이렇게 하니까 바람과 파도가 잠잠해졌다 하는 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은 놀랍니다. 도대체 이분이 누구신데 바람과 파도에게 명령해서 고요하고 잠잠하게 하시는 분인가 하는 것이 오늘의 복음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때로 세상을 살아가면서 겁과 두려움을 마주하는 우리들에게 많은 깨달음을 줄 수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세상을 살면서 특별히 미국에 이민 오셔서 사시면서 겁이 나거나 두려움 이런 것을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어떤 분은 경제적으로, 어떤 분은 몸이 아파서, 어떤 분은 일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어떤 분은 자녀들이 뜻대로 자라지 않아서 두렵고 겁이 나고 어려움을 경험하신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그런 깨달음을 얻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복음서에서 아주 중요하게 보아야 할 말씀이 4장 35절입니다. 호수 저편으로 가자, 이런 말씀합니다. διέλσομεν εἰς τὸ πέραν. 영어 성경에는 Let us pass over the other side. Pass over the other side. 자, 저쪽으로 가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께서는 늘 저편이 있으셨습니다. 저편, 저쪽. 그렇다고 예수께서 이쪽을 무시하거나 소홀히 여기지는 않으셨습니다. 언제나 예수께서는 이쪽, 여기 있는 사람, 이 동네에 있는 사람들을 늘 가르치시고 고쳐주시고 그들과 함께 음식을 나누시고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쪽에서 열정을 다해서 예수님의 모든 사랑을 베푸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항상 언제나 이쪽에만 안주하지 않으셨습니다. 언제나 예수님에게는 늘 저쪽이 있으셨습니다. 저쪽. 복음을 전하고 진리의 말씀을 나누고 사랑의 섬김을 실천해야 할 저쪽이 예수님에게는 늘 있으셨습니다. 나라 잃은 사람들에게는 독립이 저쪽입니다. 군사 독재에 있을 때는 민주화된 나라가 저쪽입니다. 전 지구적인 생태 위기로 이제 점점 환경 위기가 심해지는 이 세상에서는 녹색 세상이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저쪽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하느님 나라의 비전이 이루어지는 하느님 나라가 사랑과 정의와 평화가 가득한 그런 세상이 우리에게는 저쪽입니다. 여러분, 간절하게 지향하고 바라는 저쪽이 있으신지요? 몸이 아픈 사람에게는 치유와 건강이 저쪽일 겁니다. 사업하는 사람에게는 정직과 친절과 창의적인 사고로 기업을 잘 일궈내는 것이 저쪽일 것입니다. 젊은이들에게는 준비와 노력과 믿음을 통해서 훌륭한 시민이 되어서 자신의 탤런트를 발휘시킬 수 있는 곳이 저쪽일 것입니다.
저쪽이 있어야 합니다. 아브라함, 이삭, 모세 다 저쪽을 향해서 간 사람들입니다. 12 제자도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저쪽이 무엇인지 알았고 저쪽을 향해서 살았던 사람들이 12 제자들입니다. 우리들에게는 옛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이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저쪽입니다. 육의 나를 내려놓고 영의 나를 지향하는 것이 우리에게 저쪽입니다. 내 중심, 내 욕심을 내려놓고 하느님 중심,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저쪽입니다. 오늘 예수께서는 자, 저쪽으로 가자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저쪽이 저와 여러분의 저쪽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복음서를 통해서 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그러나 저쪽을 우리가 지니고 있어야 하지만 그 저쪽으로 향하는 길이 만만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요새 그레고리 교님 개인 사업 시작하셨습니다. 만만하세요? 만만하지 않을 겁니다. 만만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향하는 저쪽은 만만하지 않습니다. 만만하지 않습니다. 오늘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도 저쪽을 향해서 가는데 그 길이 만만하지 않아요. 풍랑 만나고 세파에 만나고 그래서 막 죽을 지경입니다. 겁이 납니다. 제자들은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공포와 두려움이 온 배 안에 가득 찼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아마 여러분도 이러한 두려움 아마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이것이 해결 안 되면 어떻게 하나? 나는 내 비즈니스 끝나는데. 이 질병이 고쳐지지 아니하면 어떡하는가? 나는 여기서 끝날 수 있는데 등등 많은 그런 일들로 인해서 겁과 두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잘 아시는 대로 두려움은 두려움을 낳고 그 두려움은 우리의 몸을 상하게 하고 마음을 위축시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것이 뭐예요? 뭐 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해요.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게 되면 우리의 마음이 위축되고 우리의 몸이 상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예수께서는 두려움 속에 있는 제자들을 앞에 두고 일어나셔서 바람과 파도를 향해서 꾸짖습니다. 바람을 향하여 파도를 향하여 고요하고 잠잠해져라 말씀하고 호령하시니 바다는 잔잔해졌다 말씀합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저편으로 갈 수 있었습니다.
저편으로 가는 사람들은 언제나 이러한 오늘 주님과 같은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늘 그 저편으로 향할 수 있겠다는 있으리라는 그런 담대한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임마누엘 신앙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하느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임마누엘 신앙. 제자들은 오늘 저쪽으로 가면서 그 임마누엘 신앙을 경험합니다. 아, 주님이 여기 계셨구나. 그래서 이것을 깨닫고 나서 제자들은 와, 주님이 누구신데, 이분이 누구신데 바람과 파도까지 잔잔하게 하는가 하시면서 제자들이 깜짝 놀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늘 마음속에 저편을 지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저편을 향해 갈 때는 임마누엘 신앙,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임마누엘 신앙을 가지고 저편을 향해서 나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수아 1장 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느님 야훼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인생의 저쪽을 향하여 갈 때 여호수아처럼 두려움을 이기고 강하고 담대하게 인생의 바다를 향해서 나아가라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또 기억해야 할 것은, 자, 그럼 겁과 두려움이 어디서 오는가 하는 겁니다. 겁과 두려움이 어디서 오는가. 보통 보면 여성분들 같은 경우 이제 겁이 보통 많다 그래요. 어려서 시골에 살다가도 보면 이렇게 그 학교 여학생 친구들이랑 가다 보면 개구리가 뛰어나와도 뭐예요? 깜짝깜짝 놀라고, 뭐 길가에 가다가 뭐 이 뱀이 나오면 더 소스라치죠. 뭐 이렇습니다. 자, 이 겁. 그러나 뭐 우리가 길을 가다가 뭐 이렇게 깜짝 놀라는 그런 그 사소한 겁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우리를 위축하게 하는, 우리를 약하게 하는 이러한 그 두려움, 공포, 겁은 어디서 나오는가 하는 것이죠. 여러분, 궁극적인 두려움은 하느님 부재, 하느님 없음, 신앙의 부재에서 두려움이 나옵니다. 궁극적인 두려움은 바로 하느님 부재에서 나옵니다. 자, 오늘 보십시오. 오늘 사무엘상에 보면 어린 다윗이 전쟁터에 나갔는데, 여기에는 우리 오늘 사무엘상에는 이름이 나와 있지만 우리가 알고 있기는 이 장수의 이름이 누구예요? 예? 골리앗이라는 거대한 그 장수입니다.
어린 소년 입장에서 얼마나 이게 떨리고 겁나겠습니까? 그러나 어린 다윗은 겁이 없었습니다. 그는 물맷돌 5개를 가지고 나가서 그 거대한 장수랑 맞서서 싸워서 이겼다는 것이 오늘 성경 말씀에 나옵니다. 어떻게 어린 다윗은 겁이 없었을까? 하느님이 있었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야훼의 이름으로 그는 나갔기 때문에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신앙, 늘 하나님이 나와 함께했다는 이 믿음으로 나갔기 때문에 그는 거대한 장수를 보면서도 두려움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함께하심, 임마누엘 신앙입니다. 이것이 저쪽을 향해서 가는 사람들이 반드시 지녀야 할 신앙의 모습입니다. 만약에 이것이 없을 때 다윗은 나갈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믿음이 없었을 때, 하나님 부재, 신앙 부재의 상태에 있었다면 감히 다윗은 나갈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오늘 고린도 후서에서도 바울로 사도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환난과 궁핍과 심한 매질과 옥살이도 잘 견디어 냈습니다. 나는 슬픔을 당했어도 늘 기뻐했고. 여러분, 우리 가운데 슬픔 당하지 않은 사람 있어요? 어떻습니까? 바울로 사도 말씀합니다. 나는 슬픔을 당해서도 약해지지 않고. 왜 그럴까? 아마 슬픔을 말하면 다들 눈물을 한 사발씩 쏟아낼 분들이 다 여기 있습니다. 그런데도 바울로 사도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슬픔을 당해도 늘 기뻐하고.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하느님이 함께 하실 때, 하느님의 위로를 만날 때, 하느님의 도우심, 하느님의 따뜻하심을 만나고 있을 때 우리는 이러한 놀라운 내면의 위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로 사도는 계속해서 얘기합니다. 아무리 심한 벌을 받아도 나는 죽지 않으며, 아무리 슬픔을 당해도 기뻐하며, 아무리 가난해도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만들고, 아무리 가진 것이 없지만 나는 모든 것을 가진 사람처럼 부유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러한 겁없는 고백, 두려움 없는 고백이 나올 수 있을까? 하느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하느님 함께하는 믿음, 임마누엘 신앙입니다. 다윗 왕은 시편 23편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 비록 음산한 죽음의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내 곁에 주님 계시오니 무서울 것 없도다. 두려움이 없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느님과 함께할 때 우리 마음에 이러한 그 놀라운 은혜가 나오는 겁니다.
뒤집어 말하면 두려움과 공포와 겁나는 것은 뭐냐 하면 하느님이 없을 때, 내 마음에 하느님이 부재할 때, 내 마음에 신앙이 부재할 때 우리는 작은 일에도 덜컥덜컥 겁이 나고 두려워하고 이사 가기 전에 날짜 따지고 막 여기저기 미신 찾아다니고 이런 일을 하게 됩니다. 왜? 마음에 하느님이 없을 때, 신앙이 없을 때, 말씀이 없을 때 신앙의 부재가 궁극적인 두려움의 원인입니다. 만약에 저와 여러분의 마음 안에 오늘 주님처럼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으로 충만하면 우리에게는 두려움이 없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때 비로소 우리는 죽음 앞에서도 담대할 수 있습니다. 왜? 죽음 저 너머의 세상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는 겁과 두려움은 이것은 성격의 문제가 아닙니다. 뭐가 없기 때문에? 하느님이 없을 때, 믿음이 없을 때, 말씀이 없을 때. 그러므로 여러분 사업을 하면서 가정을 이끌어가면서 어려움과 고난 속에 여러분 겁과 두려움을 느끼십니까? 아하, 내 안에 말씀이 없구나, 내 안에 은혜가 없구나, 내 안에 믿음이 없구나. 이렇게 우리가 돌아보면서 다시 믿음을 담대하게 할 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호수 저편으로 가자. Let us pass over the other side. 저쪽으로 가자. 우리 모두에게 저쪽이 있어야 합니다. 저쪽을 가는 길은 쉽지 않습니다. 인생의 풍랑도 있고 불안과 두려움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가야 합니다. 갈 수 있습니다. 종교개혁 당시 멜랑히톤이 종교개혁을 시작하면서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야, 이거 종교개혁 시작했는데 이거 될까? 500년 전입니다. 그래서 멜랑히톤이 그 두려워서 편지를 마틴 루터에게 써보냅니다. 마틴 루터요, 우리가 지금 종교개혁을 시작했는데 이것이 성공할까? 두렵습니다. 이것이 만약에 그대로 실패하면 그 당시 종교개혁자들은 다 뭐예요? 다 죽음입니다. 다 처형을 받습니다. 이때에 마틴 루터가 이렇게 편지를 보냅니다. 아주 단호하게 편지를 보냅니다. 멜랑히톤이요, 언제 우리가 문제가 없었던 시절이 있었습니까? 문제가 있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믿음이 없는 것이 문제입니다. 우리 담대하게 종교개혁 합시다. 이렇게 편지를 보냅니다.
공감이 갑니다. 여러분, 언제 우리가 살아가면서 문제 없던 시절이 어디 있습니까? 없습니다. 문제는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믿음이 없는 겁니다. 자, 오늘 여러분 문제가 있고 어려운 환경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말씀에 대한 믿음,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믿음, 이것이 내 안에 부족한 것, 이것이 더 우리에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잊고 있을 때 불안과 두려움이 스멀스멀 우리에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주님은 어두운 밤에도 사나운 풍랑 속에서도 언제나 우리 곁에 계십니다. 그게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 주님은 말씀합니다. 왜 그렇게들 겁이 많으냐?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두려워 말라. 담대하게 여러분이 꿈꾸고 기도하고 바라고 희망하는 호수 저편으로 가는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